개인이 무한히 연결되는 공간. 세상에서 가장 저렴하게 상품을 만나는 방법. 바로 자신의 가게에서 구매하는 것입니다. 저렴하게 구매한 만큼의 이득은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원하는 사람 모두 나만의 몰을 가질 수 있는 곳. 라이프 유통 플랫폼 아크다는 사람들의 목소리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비용이 너무 부담돼요.
아크다를 통한 직거래는 생산자에게는 유통과정 속 비용을 줄여주고 소비자에게는 질 좋고 값싼 농산물을 제공합니다.
수익 창출에만 집중하고 싶어요.
쇼핑몰을 구성하는 모든 업무는 아크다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생산자에게는 판매의 편리성을, 소비자에게는 소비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좋은 것만 주고 싶어요.
아크다는 반려인과 반려가족을 위한 다양한 상품군과 제휴 서비스들을 보다 더 경제적이고 퀄리티 있게 제공합니다. 모두에게 지속가능한 가치 소비를 제공하는 아크다는 플러스 상점, 프리미엄 마켓, 반려동물 지킴이입니다. 아크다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모두가 주인이 되는 국민몰입니다. 합리적인 브랜드 소비와 특화된 서비스가 나의 수익으로 연결되도록 하기 위해 아크다는 많은 기업들과 함께 협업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 손안의 온라인몰 아크다.